볼, 볼, 물, 물, 물. 비담 열아홉 장에서 해보자. 또 비담 하나에서 번개 칠 때마다 삼천 원 미션을 걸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 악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진짜 열아홉 장 중 첫 번째 암하피 두. 야, 삼천 원 적립했다. 삼천 원 적립했다. 비담 하나. 나 저번 주에도 얘 뽑았잖아. 암신수 축하드려요. 암신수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여러분들 아직 열일곱 장이 남았다는 사실. 세 번째 비담 암미스틱 어서오세요. 네 번 비방랑 다섯. 와우. 적당히 잘하라고 진짜. 아, 이게 뭐 정신이 없어도 잘하고 정신이 있어도 잘하고 진짜. 오이오이 코댕쿤 역시 자네는 산타클로스라고. 어. 오른쪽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음, 오른쪽 과연 두 번째 스탯 일단 사성이에요. 지원형 백삼. 어? 백삼이면 암드라이어드네? 갑니다. 비싸 번틀 슉! 암리빙 가자! 빛느긴 잠깐만, 지금 암그림이랑 빛그림 뽑아달라 했는데? 슉! 구천 원 적립. 오른쪽 스텝 바로 확인시켜드릴게요. 사성입니다. 사성이고요. 빛, 빛, 호박. 이제 딱 열 장 남았네요. 세, 삼 번 쳤죠? 슉! 네 번째. 네 번째입니다. 어, 네 번째. 오른쪽 스텝 바로 확인해 볼게요.
암실피드 노중복인가요? 암실피드 노중복이면 또 게이득. 그 다음 일곱 장 첫 번째 비페어리 두 번, 세 번, 암미노타우루스 네 번. 제가 말씀드렸죠? 내가 뽑아준다고 했잖아. 오른쪽 체력형의 치왕 리더요? 가성인데 엉던인 것 같은. 어? 야, 노중복! 노중복이면 개이득인데? 노중복이면은 여기서 끝내기에는 이르다. 어. 여기에는 끝내기엔 이르죠. 지금 비토술 너무 축하드리고요. 가자. 하나만 더. 하나만 더 어떻게 안 될까? 빛길이 슉. 암그림 마지막 갑니다.
어?
오른쪽.